전 남편이 제 이름으로 사준 차 때문에 한부모 지원을 받을 수 없다고 하네요. 차량가액이 1,500만 원이고 배기량이 2200cc라서 조건에 안 맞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차를 처분하지 않고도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실제로는 여러 예외 조건들이 있거든요. 질병으로 거동이 어려운 가족이 있거나 자녀가 3명 이상인 경우 또는 2개월 이내 처분 예정인 경우 등 말이죠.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한부모 가정지원 신청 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는 차량 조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차량 때문에 지원을 포기하셨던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정보들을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부모 가정지원에서 차량 조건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단순히 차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어떤 차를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는지에 따라 기준이 달라지거든요. 먼저 기본적인 차량 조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부모 가족으로 선정되려면 차량이 다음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배기량이 2000cc 미만이면서 동시에 차량이 10년 이상이거나 차량가액이 1,000만 원 미만이어야 해요. 이 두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하는 거죠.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김소담 씨가 2018년식 1600cc 소나타를 가지고 있다고 해봅시다. 배기량은 2000cc 미만이니까 첫 번째 조건은 만족하죠. 하지만 차량이 7년 정도 되고 차량가액이 1200만 원 정도라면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인 차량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 거예요. 차량가액은 보험개발원 홈페이지나 KB차차차, 엔카 같은 차량 시세 조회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실제 지원 신청 시에는 정부에서 보험개발원 기준가액을 우선으로 적용하고 그 다음이 지방세정, 국토교통부 순으로 확인합니다. 미리 본인 차량의 시세를 확인해 보시면 지원 가능 여부를 예상해 볼 수 있죠. 그럼 이런 차량을 소유하면 한부모 지원을 아예 받을 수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조건에 맞지 않는 차량이라도 재산 산정 방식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조건에 맞지 않는 차량은 월 100%의 소득 환산율이 적용됩니다. 이는 차량가액 전체를 매월 소득으로 간주한다는 뜻이에요. 1,500만 원짜리 차라면 매월 1,500만 원의 소득이 있는 것으로 계산되는 거죠. 하지만 여러 예외 상황에서는 월 4.17%의 일반 재산 환산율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1,500만 원 차량이라면 월 62만 원 정도의 소득으로 계산되니까 훨씬 부담이 줄어들죠. 어떤 경우에 이런 예외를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질병이나 부상으로 거동이 곤란한 가구원이 있어서 병원 치료가 필요한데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경우입니다. 이소담 씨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80세 어머니가 치매와 무릎 관절염으로 인해 휠체어를 사용하고 계시고 주 2회 병원에 가야 하는 상황이라면 대중교통으로는 이동이 거의 불가능하죠.
이런 경우에는 차량가액이나 배기량과 관계없이 일반재산 환산율을 적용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가구원이 6인 이상이거나 3명 이상의 자녀를 둔 가구의 경우입니다. 이때는 배기량 2500cc 미만 7인승 이상 차량으로 차령 10년 이상 또는 차량가액 1,000만 원 미만인 승용차여야 합니다. 세 자녀를 둔 한부모라면 스타렉스나 카니발 같은 7인승 차량이 필요할 수밖에 없죠. 다만 이 경우에는 3명 이상의 자녀 중 최소 연령 자녀가 18세가 되는 생일이 속한 달의 전월까지만 적용됩니다. 세 번째는 급여 신청일로부터 2개월 이내 처분 예정인 차량의 경우입니다. 이미 매매를 의뢰했거나 구체적인 처분 계획이 있다면 2개월간은 일반재산 환산율을 적용받을 수 있어요. 다만 2개월 내에 실제로 처분하지 않으면 보장비용을 징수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고지받게 됩니다. 이 외에도 여러 특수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륜 자동차 중 260cc 이하인 경우나 압류 등으로 운행이 불가능한 차량, 멸실사실 인정서가 발급된 차량, 불법명의 자동차 등은 일반재산 환산율을 적용받을 수 있어요. 특히 주목할 점은 장애인 사용 자동차와 생업용 자동차의 경우입니다. 장애인 사용 자동차로 인정받으려면 장애인복지법에 따른 장애인 사용 자동차 표지를 발급받은 차량이어야 하고 등록장애인 본인의 직접적 이동수단으로 활용되어야 합니다. 생업용 자동차는 차량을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소득활동에 참여하거나 차량이 없으면 소득활동이 어려운 경우를 말해요. 화물 운반이나 농어촌에서의 농어업, 새벽이나 야간 근무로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경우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자동차 재산 산정에서 완전히 제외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장애의 정도가 심한 등록장애인이나 국가유공자 상위 등급 1급부터 3급까지 판정받은 분의 배기량 2000cc 미만 장애인 사용 자동차일 때는 재산에서 아예 제외됩니다. 생업용 자동차 중에서도 배기량 2000cc 미만의 승용자동차나 11인승 이상 승합자동차, 화물자동차 등은 재산 산정에서 제외되죠. 실제 사례를 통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박소담 씨는 7세, 5세 두 자녀를 키우는 한부모입니다. 전 남편 명의로 되어 있던 2019년식 2000cc 그랜저를 이혼 후 본인 명의로 변경했어요. 차량 가액이 2,200만 원 정도 됩니다. 일반적인 기준으로는 배기량도 2000cc로 기준에 맞고 차령도 6년 정도지만 차량 가액이 1,000만 원을 초과해서 조건에 부합하지 않죠. 하지만 박소담 씨는 새벽 4시부터 시작하는 베이커리 일을 하고 있어요. 대중교통이 운행하지 않는 시간이라 차량이 필수적이죠. 또한 두 자녀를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병원에 데려가는 등 육아에도 차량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 생업용 자동차로 인정받을 수 있고 차량 가액과 관계없이 일반재산 환산율을 적용받을 수 있어요. 다만 생업용 자동차로 인정받으려면 실제로 그 차량으로 소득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입증해야 합니다. 근로계약서나 사업자 등록증, 실제 업무 내용 등을 통해 차량의 필요성을 증명해야 하죠. 그리고 생업용 자동차로 인정받으면 그 차량으로 인한 소득도 철저히 파악됩니다.
생각보다 인정받기 까다롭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개인의 상황이 모두 다르다는 점입니다. 같은 차량을 가지고 있어도 사용 목적과 가족 구성, 건강 상태 등에 따라 적용되는 기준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차량 때문에 지원을 포기하기보다는 본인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해당 지자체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자동차 처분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처분 시기도 중요합니다. 2개월 이내 처분 예정이라는 걸 미리 신고하면 그 기간 동안은 일반 재산 환산율을 적용받을 수 있거든요. 다만 실제로 처분하지 않으면 지원받은 급여를 다시 돌려줘야 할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해요. 한부모 가정에서 차량은 단순한 편의시설이 아니라 생계와 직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를 돌보고 일터로 이동하고 응급 상황에 대처하는데 꼭 필요한 수단이죠. 정부도 이런 점을 고려해서 다양한 예외 조건들을 두고 있는 거예요. 정리하면 한부모 지원에서 차량 조건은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기본 조건에 맞지 않더라도 개인의 상황에 따라 여러 예외를 인정받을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근거 자료를 준비해서 상담받는 것입니다. 차량 문제로 한부모 지원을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라면 포기하지 마시고 한 번 더 상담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지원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혹시 비슷한 상황을 겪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